예, 안녕하세요. 마스터욱입니다. 오늘은 해외에서도 그리고 중국에서도 여러 브랜드에서 아주 난리가 난, 여러 나라에서 너무 좋다고 난리가 난 웨이드 오브 웨이드 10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이미지를 올렸더니 많은 분들이 오, 형 이거 궁금했는데 대박! 리뷰 보고 사야지 이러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착화 리뷰까지는 아니지만 제가 열심히 신고서 풀리뷰 아닌 리뷰 아닌 약간 중간에 느낌을 빠르게 전달할 거니까요. 궁금하셨던 분들은 영상 확인하시고 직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박스는 일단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속지가 고급스럽게 은색으로 되어 있고 신발은 이렇게 안쪽에 들어 있습니다. 신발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mid-cut 높이를 가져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안쪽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앞쪽에는 이렇게 생겼고 밑에 쪽에 보시면 카본이 전장으로 들어가서 보이는 느낌의 이런 모습을 갖고 있고, 지금 제가 구매한 색깔의 어떤 outsole의 재질은 찰고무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녀석입니다. 일단 이 녀석이 뭐 피팅도 좋고 쿠션도 좋고 여러 가지가 좋다라고 해서 구매를 해서 좀 신어봤고요. 영상을 빠르게 준비한 이유는 진짜 느낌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일단 해외 리뷰나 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사이즈가 뭐 작게 나왔다는 얘기도 하셨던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정 사이즈로 신으시면 좋은 핏으로 신을 수가 있고요. 약간 toe box 공간이나 이런 것들이 여유가 살짝 있는 느낌입니다. 신발을 딱 봤을 때 약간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약간 뭐랄까 오리발 형태의 느낌이 좀 있다고 그럴까요? 그래서 발볼이나 이런 것들 여유가 좀 있으니까 정 사이즈를 하여튼 구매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신발을 딱 신었을 때 느낌이 뭐냐면 피팅부터 굉장히 좋습니다. 신발끈, 항상 얘기하는 멋부리지 않는 어떤 균형감 있는 신발끈을 가져가고 있고, 발목 쪽에 mid-cut 높이에 갖고 있는 발목 쪽의 어떤 느낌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힐 컷부터 어떤 밀착감들이 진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건 뭐냐면 접지랑 쿠션이 정말 대박이라는 거죠. 일단 접지 패턴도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재질감에서 오는 그런 어떤 쫀쫀한 느낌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 사이드 쪽에 이런 것들도 잘 되어 있고, 하부에 보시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카본이에요. 뭐야? 전장 뒤틀림이 잘 없습니다. 위에는 굉장히 유연하고 신발 전체도 웨이드 시리즈의 가장 가볍다고 얘기할 만큼 가볍게 나온 녀석인데 밑에 쪽의 안정감도 굉장히 좋은 반면에 쿠션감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거죠. 신발을 딱 신었을 때 어떤 인상적이었던 건 뭐였냐면 이 가운데가 약간 이렇게 올라오고요. 아치를 받쳐주고 앞쪽과 뒤쪽이 좀 꺼지는 느낌의 형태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러닝화에서는 그런 착화감을 많이 느끼는데 농구화에서는 사실 이런 착화감을 많이 느끼지 못했지만 어쨌든 발바닥에 전체적으로 밀착감이 오는 거는 코비의 어떤 장점들이 생각날 만큼 충분히 밀착감이 좋고요. 오히려 그런 어떤 밀착감들 때문에 경쾌하게 움직일 수 있는 어떤 장점들도 굉장히 많은 녀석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반발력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여러 가지 쿠션의 세팅 중에 여지껏 나온 신발 중에 가장 최고에 있지 않나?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반발력이 뛰어납니다. 물론 착화 리뷰를 더 많이 신으면서 지금보다 좀 더 아쉬운 점들이 생길 수도 있고 뭐 장점이 생길 수도 있긴 하겠지만 어쨌든 확실히 얘기할 수 있는, 지금 상태에서 얘기할 수 있는 건 접지도 굉장히 상급이지만 좋은 피팅감, 접지까지 완전히 잘 어우러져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그런 좋은 평가를 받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열심히 신어보면서 단점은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열심히 신어보면서 아쉬운 점들을 말씀을 드릴 거고, 먼저 프리뷰에서 아쉬운 점 말씀을 드린다면 아까 얘기했던 toe box의 공간, 그리고 딱 봤을 때 앞코가 좀 너무 올라와 있는, 살짝 들어와 있는 느낌 때문에 이 앞뒤, 뒤쪽도 약간 꺼져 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앞뒤의 어떤 밸런스를 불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만 고려하셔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열심히 신어가지고 누구보다 빠르게 착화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